안녕하십니까, 큐리오시스 주주님들. 자, 큐리오시스가 이제 거의 하한가에 가깝게 이제 내려가다 보니까 이거 뭐 큐리오시스 악재가 나왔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그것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악재 나온 건 없고요. 오히려 이제 큐리오시스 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바이오 소부장 기업으로 좀 분류를 할 수가 있잖아요. 자체 개발한 live cell imaging 시스템을 이십팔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고, 그래서 기술 특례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에서 전문기관 두 곳으로부터 모두 이제 좋은 등급을 받았고, 그래가지고 이게 좋은 기업이면 좋은 기업이었지 나쁜 기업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그 좀 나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자, 이제 제가 그 이노테크 좀 보여드릴 건데 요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세력들이 용돈벌이를 했다라는 거. 여기서. 그러니까 점으로 띄워놓고, 거의 점으로 띄워놓고 여기서 용돈벌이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큐리오시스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점으로 띄워놓고 그러고 이제 네, 여기서 용돈벌이를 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러고 이제 용돈벌이 하고 밑에서 매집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이노테크는 여기서 이제 계속 그 매집하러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온 거는 이제 그, 어, 한라캐스트? 예. 그래서 얘네가 용돈벌이하고 밑에서 매집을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인투셀, 인투셀도 이제 좀 이렇게 올라갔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얘네가 이제 그러니까 띄워놓고 용돈벌이하고, 예, 밑에서 매집 요렇게. 지금 그 용돈벌이를 여기서 하고 큐리오시스가 용돈벌이하고 밑에서 매집을 하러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한가에 가까운 이런 좀 굉장히 낙폭과대가 나오고 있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악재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제가 이제 이노테크에서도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요게 십일월 십이일인데, 네, 요 영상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단 말이에요. 이노테크.
얘네도 이제 시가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떴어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기술적 반등 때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밑에서 잡으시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노테크가 십일월 십이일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노테크 보면은, 네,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노테크가 이 당시에 어, 자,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시가가 뜰 거다. 그래서 시가가 그대로 떴고 제가 말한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이 큐리오시스도 이제 하한가를 갔다 보니까 어, 시가가 뭐 반대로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 이대로 하한가 고정으로 되면은요. 근데 하한가로 안 되면은 오히려 시가가 뜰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든 해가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건데 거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을 활용을 하라는 거죠. 요때 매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도 이제 그 하한가에 가까운 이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얘네가 반대로 시가 안 떴어요. 얘네 같은 경우 시가 안 떴는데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제가 이때도 그랬어요. 기술적 반등 나올 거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 때 매도하시고 그러고 이제 밑에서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큐리오시스도 지금 똑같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월요일날 여러분들 이제 뭐 시가가 안 뜰 수도 있어요. 시가가 안 뜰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기술적 반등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매도하고 밑에서 잡으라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소위 말해서 몰빵을 해야 되는데 풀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리스크 관리를 하지 못하면은 여기서 풀매수를 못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방법이 리스크 최소화하고, 그렇게 리스크 최소화하게 되면은 어 남들보다 이제 그 더 비싼 가격에 이제 팔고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대응 전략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요거고, 그래서 큐리오시스 이 대응 전략이 어떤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냐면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이 단기로는 반등이 나올 거예요. 네, 단기로는 반등이 나올 거고, 중장기적으로는 한번 개미 털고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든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거의 하한가 가까운 그런 식으로 이제 좀 하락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요 뭐 예를 들어서 이때 팔고 반등 세게 한번 보고, 반등 약하면 그냥 바로 팔고, 그러고 이제 이 밑에 가격에서 예, 사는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분할 매수. 그리고 이렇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대비한 대응 전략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은 어떤 상황이 와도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대응 전략이기 때문에 네, 요거 꼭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거 받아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런 구간에서 이제 이런 개미털기 세게 들어갈 때 털릴 확률이 좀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자, 어, 유튜브 전체 화면으로 보고 계시면은 전체 화면 종료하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케이오케이로 끝나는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 이 링크 핸드폰으로 누르시게 되면은 어, 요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화면 나왔을 때 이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유튜브 전체 화면으로 보고 계시면은 전체 화면 종료하면은 이 더보기가 중간에 있습니다. 영상 중간에. 그래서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케이오케이로 끝나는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 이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화면 떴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근데 만약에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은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큐리, 큐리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큐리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예, 대응 전략 예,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큐리, 큐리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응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제가 뒤에 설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 종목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탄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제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또 뭐가 있을까 하고 검색기를 통해서 봤더니 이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리포트를 제가 돈 주고 구매해서 살펴보니깐요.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동차, 로봇, 가전제품 만드는 회사인데 국내 주요 고객사가 무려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입니다. 그리고 해외 고객사로는 무려 벤츠하고 비엠더블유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실적 관련해서는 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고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이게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는 종목이라서 세력이 매집을 끝내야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그 에이치제이 중공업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 이천오백 원도 안 됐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무려 열 배 넘는 상승을 기록했죠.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 매수하기 힘들게 만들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수익을 드시고 싶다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천천히 나눠서 같이 매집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하고 있을 때 화살표가 뜨게끔 설정을 해놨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종목은 동종업계랑 비교해봤을 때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재료도 확실하고 차트 보시면 이런 것들이 다 매집을 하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분석하지만 이거는 최소치로 분석한 거라서요. 최대는 열 배 이상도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두 번째 선물로 드리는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간편하게 보내는 방법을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요 링크 하나가 이제 좀 보이실 건데요. 예, 이 링크 누르면은요, 요 화면이 뜹니다. 요 화면이 뜨는데, 어, 여러분들 이제 핸드폰 기준으로요. 예, 핸드폰으로 누르셔야 됩니다. 저 링크. 그래서 저 리-, 링크 반드시 핸드폰으로 누르신 다음에 전송 버튼 딱 하나 해주시면 돼요. 링크 누르고 전송 버튼 딱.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이 초도 안 걸리기 때문에, 네. 어, 그래서 보내는 방법은 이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요렇게 링크 하나 영상에다가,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남겨둘 거니깐요. 영상 더보기 누르고, 그럼 이 링, 링크가 뜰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 누르, 누르면은 요 화면이 뜨는데, 요 화면에서 바로 그냥 전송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어, 확실하게 최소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마지막 최소 다섯 배 상승 가능한 종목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